네, 이천이십오 년 시장이 거래일 기준으로 십 일도 채 되지 않았지만, 어, 강한 종목들이나 섹터들은 굉장히 멋진 모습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신년의 어떤 추세를 만들고 있는 각도, 그리고 폭을 만들어내고 거래대금을 붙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눌림을 꼭 한번, 어, 노려볼 만한 시장의 주도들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함께 이제 거래하는 부분들에서 가장 괜찮고 또 거래를 하기도 좋고, 어, 탄력적이라고 보여지는 종목들 한번 압축해 가지고 섹터별로 한번 정리를 해두면은 우리가 일월 또 남은 기간 동안 자리를 좀 기다려보고 눌림이 나온다면 우리가 적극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종목들을 한번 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첫 번째로 로봇 테마 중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어, 점상한까지 삼성전자의 어떤 이슈가 있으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좀 보여줬었고요. 단기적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주기보단 기간 조정, 그러니까 좀 주가가 많이 빠진다기보다는 옆으로 기는 흐름이 좀 양호하다면은 십일선 정도 구간에서, 어, 눌림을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고, 로봇주 같은 경우는 하나 더 본다면 하이젠, 하이젠 알앤엠이 최근에 급등 그리고 또 추가적인 상승 부분들이 굉장히 좀 강하게 나타났으면서, 어, 그리고 움직임도, 어, 굉장히 탄력적입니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하이젠 알엘엠 뭐 이 정도까지 해가지고 로봇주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조선입니다. 조선 쪽에서는 아무래도 탄력적으로 본다면 한화, 한화오션이, 어, 최근에 상승 기조를 만들고 전고점 구간에서 옆으로 기는 굉장히 좋은, 어, 일봉의 조정 패턴이거든요. 보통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눌려가지고 아래쪽에 사만 이천 원대 정도 언더까지 밀릴 수도 있겠고, 십일선 구간이 눌린다면은 좋겠지만, 내일 같은 경우에 이게 만약 시가 갭 들고 추가적인 상승을 좀 보일 수도 있는, 어, 굉장히 상승이 아직 지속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어, 눌린 부분들은 체크를 하되 또 추가적인 상승 부분에서는 겁먹지 말고 좀 단기적인 접근도, 어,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조선 쪽에서는 한화오션, 어, 그리고 이제 H 현대마린솔루션도, 어, 최근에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 신규 종목들이, 신규주 관련 종목, 종목들이 최근에 이슈가 붙으면, 어, 신고가를 내거나, 어, 상장의 고가를 넘기는 형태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로 보입니다. 패턴이라고, 시장 패턴이라고 보여지는데 그 부분에 관심을 둬가지고 현대마린솔루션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현대마린솔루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십육만 원 선이 박스를 만들었던 자리였는데 지금 이틀 동안 고가를, 그러니까 종가는 높여가면서 지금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강한 흐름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눌림에서 뭐 십일선, 이십일선의 어떤 공략 부분들도 충분히 양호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조선 쪽에서는 현대힘스를 지금 빼놓고 볼 수 없죠. 지난주 금요일날 현대힘스가 급등을 하면서 우리가 단기 매매도 장중에 해-, 진행을 했었는데, 추가적으로 봤을 때 여기도 이제 이만 원대를 넘겨가는 흐름이 나온다면 상장 이후에 있던 고점대가 이만 오천 원에 최고점이 지금 삼만 원 정도 수준이잖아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부분들이 조선의 힘을 얻고 갈 수 있다. 바닥권의 어떤 반등은 상한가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굉장히 좀 강한 모습의 탄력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하루 이틀 이제 조정을 보이, 보이면서 아, 이 단기 평선에 닿는 부분이 나온다면 관찰을 해보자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신재생 관련해 가지고 오씨아이 홀딩스가 가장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씨아이 홀딩스 정도 한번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화솔루션도 지금 금요일날 흐름이 괜-, 같이 괜찮았지만 탄력적인 면에서는 어쨌든 오씨아이 홀딩스 좋기 때문에 눌림을 공략한다면 그래도 상승폭이 가장 큰 종목을 대장주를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올라온 종목들로 봤을 때 상승폭이라고 본다면 뭐 개별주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어, 자람 테크놀로지가 일단 상승폭이 굉장히 좀 크게 나, 나왔기 때문에 자람 테크놀로지 요거는 이제 추가 참고 종목 정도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가장 좋은, 가장 강한 종목은 에스케이씨, 와이씨캠이 되겠죠. 최근에 올라왔던 종목들, 어, 유리기판 관련주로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올라왔는데, 여기서 이제 디아이테크인 굉장히 추세상 흐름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 반도체 중에서는 그래도 탄력적으로 상승폭이라고 봤을 때 굉장히 강한 놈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까지 해가지고 반도체 좀 체크하면 좋을 것 같고요. 에이직랜드와 그리고 에이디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최근에 굉장히 좀 강했어요. 여기서도 한번 참고적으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가장 최근에 강했던 건 어쨌든 유리기판 에스케이씨, 와이씨캠. 에스케이씨가 우리가 와이씨캠도 그렇고 와이씨캠은 사실 상승폭을 좀 못 먹고 그 전날 거래를 하다가 그 다음날 갑자기 급등이 나와버리는, 우리가 이제 장중에 이제 매매를 했을 때 여기서 거래를 하다가 그냥 매수가 수준이나 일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나오자라고 해서 나왔잖아요. 근데 종가까지 큰 힘이 안 보이다가 이슈가 내고 그 다음날 올라버렸죠. 그런 와중에서 이슈가 나오는 부분에서 이제 에스케이씨 같은 경우가 엄청난 상승을 좀 보여줬고요.
에스케이씨도 그 두 번째 날 십오만 원 기준으로 우리가 거래를 한번 진행을 했었는데, 어, 그 다음에도 굉장히 강한 상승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어쨌든 거의 오십 포인트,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왔기 때문에 눌림이나 쉼이라는 건 불가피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우리가 기회가 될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재건 쪽에서는 보면은 지금 다 뭐 범양건영, 에스와이스틸텍, 대동기어, 전진건설로봇 다 굉장히 강한 모습이긴 합니다만, 수량이나 뭐 비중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또 금요일날, 어, 흐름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거래를 했었던 전진건설, 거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보는 부분들을 같이 본다면 대동기어 뭐 이쪽 정도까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에스와이스틸텍이랑 범양건영도 같이 보면 좋겠지만, 어, 좀 거래를 하기가, 뭐 에스와이스틸텍도 거래가 나온다면 거래대금이 터지는 종목이기 때문에 대동기어랑 같이 한번 보지만, 그래도 좀 약간, 어, 묵직한 한방 그리고 큰 거래대금이라면 전진건설 로봇 쪽을 일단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자 쪽은 단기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지고 다른 종목들이 많이 올라온다 하지만 그래도 결국에 한국첨단 소재가 대장이잖아요. 누가 봐도 대장이고 뭐 이견이 없는 대장주기 때문에 한국첨단 소재가, 어, 다른 종목들이 좀 많이 밀리거나, 어, 자리가 살 자리가 된다면 오히려 그때 한국첨단 소재를 접근하는 쪽으로 좀 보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여러 종목들이 양자 쪽에서 많이 있지만 뭐 아톤이라든지 뭐 솔리드, 케이씨에스 뭐 있지만, 어, 뭐 그냥 대단하다라고 하는 종목은 지금 한국첨단 소재밖에 없겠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인맥주인데요. 인맥주 같은 경우는 이제 오리엔트 시리즈, 어, 그리고 이제 동원금속 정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난이도가 이게 높죠. 어, 난이도가 상, 상이기 때문에 사실 무슨 뉴스나 정치 이슈가 있어가지고 갑자기 시간외라든지 그 다음날 급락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웬만큼 싼 가격이라든지 호-, 혹은 장중에 단타 정도 아니면은 접근하기는 좀 쉽지 않은 자리이기도 하고 또 그만큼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천천히 오히려 메이저 라인 정도까지 밀릴 때까지 좀 기다려 보려고 하는데요. 인맥주는 전통적으로 저도 이제 메이저 라인이나 인맥 관련주 같은 경우는 메이저 라인 이제 매매를 했을 때, 어, 타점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 이제 경험상 많이 괜찮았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쪽을 본다면은 <clears throat> 바이오는 최근에 이제 현대 에이디엠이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
굉장히 강세를 보여, 보여줬고 최근에 상승 탄력도 어, 남부럽지 않게 많이 올라오는 종목이긴 합니다만, 얘는 좀 부담스러운 게 이렇게 한번 밀릴 때 진짜 너무 급하게 미는 경우가 많이 있어 가지고 우리가 같이 거래를, 혹은 저도 이런 종목은 많이 좋아하진 않는 편이기도 하고요. 뭐 여기서 올라오면 신고가가 같지만 기존에 있던 차트 흐름을 보면은 신규 상장 이후에 올라왔을 때 이게 거의 하루에 사천 원에서 그냥 하루에 이천 원대까지 거의 반토막이 난 종목이기 때문에 어, 이런 종목들은 사실 좀 겁이 많이 나죠. 비중도 실을 수 없고. 그래서 바이오 쪽에서 본다면 좀 유한양행이 어쨌든 대표적이잖아요. 지금 거래대금 터진 부분들로 봤을 때는. 네, 유한양행. 근데 유한양행은 좀 가져가기보다는 오히려 좀 들고 가, 그러니까 단기적인 관점으로 수급이 들어오면 보는 종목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쪽에서 본다면은 이제 디앤디 파마텍, 예, 대부분 신규주 관련인데 파마텍, 그 다음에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그리고 제가 꽤 오랫동안 좀 지켜봤었던 종목이 이제 한올바이오 파마라 가지고 요거까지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로 이제 시장이 어느 정도 사이클이 한 번씩 돌았고 반등도 한 번씩 나왔어요. 재건 쪽에서도 뭐 재건 쪽이 나오면서 현대건설기계도 강했고, 그리고 여러 이제 하등의 차선주들, 어, 대장주가 한번 나왔으니까 순환이 돌면서 차선주도 한 번씩 돌아 올라올 거거든요. 지난주에 이제 조선기자재들도 보면은 태광이라든지 뭐 성광밴드도 추가적인 고점을 만들어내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현대힘스 같은 경우가 기자재 쪽이나 이런 쪽은 부품 쪽은 워낙에 강하게 보여줬기 때문에 현대힘스 쪽으로 보는 거지만, 바이오 쪽은 지금 아직 반등폭이 크지도 않고 좀 그런 부분이 있고요, 아직은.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반전 기대주 중에서는 이제 전기 쪽, 음, 재룡산업이 시간의 상을 갔어요. 예, 재룡산업이 시간의 상을 갖고, 약간씩은 아, 전기주들도 이번 주에 계속 받으면 약간씩은 그래도 시간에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라도 좀 양봉을 만들면서 좀 마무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거는 이제 반전, 추가적으로 봤을 때 주도주라기보다 반전이 될 수 있는 기대주로는 전기 쪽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이제 분명히 시장이 어느 정도 좋아지게 되면은 어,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이 순환이 나오면서 계속 순환매가 가능할 건데, 일단은 가장 강했던 종목들, 지금 어쨌든 업종별로 가장 강한 건 조선이 어쨌든 신고가를 내고 있는 부분이고, 나머지 종목들은 재건 쪽, 그리고 양자, 뭐 인맥, 이거 같은 경우에 신고가를 막 내는 종목들이고, 나머지 종목들 같은 경우는 어, 로봇도 지금 신고가죠. 나머지 종목들은 이제 바닥권에서 반전이 좀 강하다라는 부분들이니까 요 두 가지는 좀 구분해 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눌림에 꼭 노려볼 시장의 주도들, 아, 전기 쪽을 제외하고 로봇, 조선, 그 다음에 신재생, 반도체, 양자 이런 쪽 같은 경우는 눌림이 오면은 꼭 한번 우리가 같이 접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방송 시간에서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